오늘은 천둥 소리만 요란할 뿐 기다리는 비는 오지 않는 궤상으로서 매우 불안한 상태에 있지만 그것은 결코 운수가 나빠서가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징조입니다. 날로 발전해 나아갈 것이니 열심히 일하십시오. 그러나 부당한 방법은 금물입니다. 오직 정당한 방법으로 일해 나가는 것이 최선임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자신을 과신하지 말고 진실되게 세상 모든 일에 순응하며 살아간다면 매우 길한 운세입니다. 재물보다는 명예 쪽이 오히려 길하니 여건을 바로 파악하고 착실하게 생활하십시오. 모든 일이 형통하고 발전하겠으나 한편으로는 불안한 감도 없지 않습니다. 뜻밖의 귀인을 만나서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뜻하지 않았던 일로 고민하기도 하겠습니다. 해서는 안 될 일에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자칫 실수하면 불행을 자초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 운에는 귀인을 만나게 될 좋은 운수와 재난을 당하게 될 나쁜 운수가 겹쳐 있으므로 늘 하늘을 받드는 마음가짐으로 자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형상은 마치 메마른 나무가 단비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레소리만 요란할 뿐 좀처럼 비는 내리지 않는 형상입니다. 그러므로 갈구하는 마음 간절하겠지만 너무 서두르는 것은 금물입니다. 묵묵히 기다리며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갈구하는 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지살일에 해당되므로 부동산, 증권 등 재산상으로 다소 이익이 따르겠지만 가정이나 개인적 명예로 볼 때는 무언가 괴로운 일을 만나 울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됩니다. 이런 날에는 집안에 틀어박혀 있지 못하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버리든가 친구나 친척집 등을 방문하기도 하겠지만 길함보다는 흉함이 많으므로 지나친 행동을 삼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날은 땅이나 부동산을 팔고 사는데 아주 적당한 날로서 매매가 활발할 뿐 아니라 이익이 많이 따르게 되며 수년간 받지 못했던 대금을 회수하는 데에도 좋은 날입니다. 그러나 부모님 산소를 찾아가거나 상가집을 방문하는 일은 절대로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귀하에게 해당되는 오늘의 사업운은 표면상으로는 양호한 듯하지만 실소득이 시원치 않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그대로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적극적인 태도는 오히려 손해가 되겠으며 옛 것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 원망을 듣기 쉬울 때이니 매사에 조심해야 합니다. 당장은 불안한 생각이 들겠지만 그것은 자기 체면에 불과하니 정정당당하게 순리대로 밀고 나가면 곧 큰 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겉으로는 매우 좋은 것 같지만 실리는 별로 없으며 그렇다고 금전에 너무 집착하는 것도 좋지 않고 돈의 구애를 받아서도 안 됩니다. 구하면 얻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 연애와 애정운은 성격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 서로 호감을 갖고 다음 약속까지 할 수 있겠으며 현재 별거 중에 있는 사람은 다시 합쳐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 운에 해당하는 사람은 현재 애타게 갈구하는 바가 있겠으니 당장 모든 것을 이루려고 서두르지 말고 조용히 때를 기다리면 머지않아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고 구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